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앤드류 머레이의 그리스도의 기도학교라는 책으로 오늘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은 제2권 15장 십자가를 짊어짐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들은 주님의 의도를 거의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진지하게 생각하도록 자극하시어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를 대비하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죄인과 마찬가지로 간주하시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때로부터 십자가를 늘 마음에 지니고 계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로 인한 죽음의 선고가 자기 머리에 놓여 있다는 것과 온 힘을 다해 그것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항상 인식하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이에 대해 생각해 봤지만 주님의 의도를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분명히 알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뿐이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어떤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지정된 장소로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그것을 얻으리라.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들의 목숨을 미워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들의 본성은 너무 죄가 많아서 죽음으로만 그 욕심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죽어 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 목숨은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 인식 아래 끝없이 내 육체, 내 죄 많은 본성을 죽여야 한다는 의미임을 제자들이 점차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윽고 그리스도께서 지신 십자가는 참으로 죄에서 구원하는 단 하나의 능력이며 자신들이야말로 그리스도로부터 십자가의 마음을 첫 번째로 받아야 하는 사람들임을 차츰 깨닫게 되었습니다. 연약하고 하찮은 자신을 낮춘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육체나 세상을 기쁘게 하려 하지 않는 자기 부정이 무엇을 뜻하는지 주님께로부터 배워야 했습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은 제자들이 중대한 생각을 품도록 준비시키시기 위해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중대한 생각이란 제자들의 본성이 예수님의 마음과 내적 본성이 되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들의 십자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 십자가를 지는 것과 자기 목숨을 잃는 것, 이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은 바울의 말에서도 발견됩니다. 당연히 그 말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후, 그리고 성령이 오신 후에 바울이 말한 것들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은 모든 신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증명하는 태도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우리 마음에 내주하시기 위해 오시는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참된 십자가의 마음을 나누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심을 우리가 이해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그들은 골고다에서 집행된 사형 선고에 육체를 완전히 내어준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에 대해 죽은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을 통해 하신 이 성령의 말씀들은 십자가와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와 끊임없이 교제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끊임없이 기뻐하고 또 그분의 내주하심을 끊임없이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십자가라는 피난처와 안식처에서 끊임없이 사는 영혼뿐입니다. 십자가와의 교제. 구원받을 소망을 십자가의 구속에 두면서도 십자가의 교제에 대해 거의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들은 십자가가 그들을 위해 획득한 것, 즉 죄사함과 하나님과의 화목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일정 기간 주님과 교제하지 않으면서 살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늘 보좌에 계신 어린 양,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과 날마다 진심으로 교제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모릅니다. 계시록 5장 6절의 환상은 우리에게 그 영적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주님의 임재와 그 능력을 날마다 실제로 경험할 것입니다. 마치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을 실제로 보듯이 말입니다.
가능한 일이냐고요? 의심할 여지 없이 가능합니다. 일찍이 주님을 당하시고 보좌에 계신 어린 양, 즉 영광을 받으신 예수님을 이곳 지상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게 할 작정이 아니라면 그 큰 기적이 왜 일어났으며 성령께서 하늘로부터 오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뿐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요 안식처임을 알고 늘 주님과 영적 교제가 끊어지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